똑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뭐 서양 사람이나 동양 사람이나 돈 많은 사람이나 가난한 사람이나 시간은 공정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근데 똑같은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그걸 유용하게 쓰고 어떤 사람은 아주 그 시간이 빨리 갔으면 하고 갑갑해하는 사람도 있고 천차만별이거든요. 항상 우리는 그래서 시간하고 공간하고 요거 시간은 움직이는 거고 요거는 한시 두시 항상 변화, 변하잖아요. 요거는 변하는 거고 공간은 요거는 불변하는 거라. 이것도 음과 양이에요. 요건 음이고 그러니까 공간은 음이라 그래. 붙박이니까. 요거는 맨날 계속 변하니까 양이라고 하는 거고 요게 합해서 시공이라고 하는데 시공은 사실은 음과 양을 양이 뭐, 양을 이제 다르게 부르는 것뿐이지 이제 다 같은 겁니다. 이게 지금 어떻게 하면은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느냐. 그 모든 곳의 주인공은 어디냐면 마음에 달려 있는 거거든요. 참고로 마음을 이렇게 쓰잖아요. 이게 네 개잖아요. 이게 삼사성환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우선. 예. 삼사성환을 상정한 거예요. 마음 심자가. 자, 이렇게 쓰잖아요. 점이 하나, 둘, 세 개입니다. 이게 삼이야, 이게. 근데 바탕이 있잖아요. 이게 낚싯바늘이라고 이제 격암 선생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게 없으면은 다 뿔뿔이 흩어져 버려. 그 일석삼극 할 적에 일이 천일, 질, 인일. 이때 일이 뭐냐면 요 낚싯바늘이고, 천일, 질, 인일 세 개의 점이 삼극을 가리킨 거고, 그 셋인데 움직이는 거는 셋인데 나타나는 거는 넷으로 나타나요. 이게 마음, 마음 심자라 이게. 그 삼사성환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그러니까 삼사성환이란 말이 굉장히 그 폭이 넓어요. 그래서 이 삼사성환만 제대로 이해를 해도 세상 살아가는데 참 그 유용, 유용하게 많이 쓰, 써먹을 수가 있어요. 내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 닦느냐 하는 그 요령도 이 속에 들어있어요. 삼사성환. 예? 어떻게 성환, 고리를 이루느냐.
삼은 무형이고 그 무형이 유형으로 들어가려면 반드시 사로부터 시작을 해야 돼. 그래서 하늘 끝하고 사는 땅의 머리다. 그렇게 제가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삼사성환의 상징을 마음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시간과 공간. 이게. 그래서 시간, 시간은 열 줄이죠. 하루가 열두 시간이고 일 년도 십이 개월이고 이렇게 열 줄로 했어. 근데 공간은 십이란 말이에요. 동서, 남북, 중앙. 오방인데 거기 음양이 들었으니까 십이라. 요거는 중심이 육이죠. 요거는. 이게 음양으로 벌어지니까 육이 십이. 이렇게 나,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십은 천간이라고 부르고 십이는 지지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간지다. 천간과 지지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 요 이치를 갖다가 잘 알 적에 천간과 지지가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라. 근데 이렇게 안 가르치고 그냥 무조건 외워요. 갑을병정 무기경신 이게 뭐 자축인묘 그냥 달달달 외워갖고 써먹어져. 천간은 왜 열 개가 되, 되고 지지는 왜 열두 개가 되고 이제 그런 이치를 갖다가 정확하게 알아야죠. 조금 아까 시간을 갖다가 양이라고 했는데 양은 써먹는 게 육을 써먹는 거라. 양은 원래 홀이, 홀수잖아요. 홀수기 때문에 짝수로 나와야 돼. 짝수로 써먹는 거고 이건 반대죠. 중심, 오가 중심이거든. 홀수니까 짝수를 써먹어야 돼. 그렇게 이를 써먹는 거고. 이제 그런 그, 어, 의미가 다 있다는 거. 이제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자꾸 하다 보면은 세밀한 게 다 보이기 시작을 해요. 예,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이제 삼석구극을 지금 하려고 하는데, 이게 천부경에는 이런 표현 자체가 없어요. 일시무시일 석상극 무진본 천일일 지일, 에, 일석삼극, 일시무시일 석상극 무진본. 그러니까 여기서 일석삼극이 네 개가 들어져 이렇게. 이것도 보세요. 여기서 일시무시일 석상극 무진본까지 열한 자야. 이게 왜 열한 자로 머리를 들었느냐? 물론 일시무시일 다섯 자로 머리를 들었다. 이제 그렇게도 보는데, 그, 그렇게 다섯 자로 볼 수도 있고, 뭐 세 자로 볼 수도 있고, 뭐 사람마다 보기에 따라서 다 다르지만은 전체적인 그 문맥을 놓고 본다면은 열한 자로 시작했다고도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일시무실, 석삼극, 무진본까지가 다 일단락으로 보고, 그 다음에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 이렇게 또 나가거든요. 이게. 그 나는 이렇게 나누는 게 열한 자로 보는 게 더 정확하지 않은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럴 수밖에 없느냐면은 우리 십일이란 그 의미를 알고 있잖아요. 십하고 일하고 합한 거, 그게 열한 자잖아요. 천부경은 일과 십의 원리를 가르쳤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심점에서 모든 게 비롯하는데 이 중심점은 일이라. 일인데 이 일은 세계 일로 구성이 돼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세계 일이 여기서 이렇게 벌어지고 하나, 또 이렇게 벌어지고 이렇게 벌어지고 양, 예, 양면으로 벌어지니까 세 개가 양면으로 벌어지니까 삼면은 육해서 여섯 개가 표면으로 벌어진다 이제 그랬잖아요. 근데 그 기본은 뭐냐면 일이란 말이에요. 이게. 세계 일. 근데 요 놈이 이렇게 벌어지면서 표면으로 이렇게 벌어지다 보면 여기서 열십자를 이룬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그 십이라, 이게 십하고 일이 합한 게 십일 자, 열한 자다. 이제 그걸 설명드리는 거지, 지금요. 그 십은 뭐냐면은 음과 양이 표면에서 이렇게 쌓인 거고, 일적 십과 한 거고, 이게. 그 다음에 이 내면에서 뭐냐면 세 개가 이렇게 벌어져요, 세 개. 그러니까 일은 세 개밖에 없는 거라. 하나, 둘, 세 개밖에 없어요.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어요, 일이란 거는. 그 일은 반드시 세 수로만 벌어지니까 일석삼극이다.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근데 이것이 표면에서 이렇게 음과 양이 이렇게 겹치면서 십자가가 생기고 그게 여섯 개가 생기니까 그거는 일적십구 무게화삼이다. 이제 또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일석삼극도 삼극, 삼이라고 한 거고, 일적해서 십구 한 것도 무게와 삼, 그때도 삼이에요. 똑같이 삼인데 일로 벌어질 때는 삼극이라고 했고, 이때는 뭐냐면 화삼이라고 한 게 다른 거지, 이제. 무게화삼, 여기 앞에 이제 무게자를 붙인 무게화삼이 되는데, 요거는 될화자가 된 거고, 요거는 달극자가 된 거. 그 일자는 뭐냐면은 달극자를 쓰는 거고, 요거 열십자는 뭐냐면은 합해서 된 거니까, 이게. 그래서 될화자를 쓴 거고, 이제 그 차이만 다른 거죠, 이게. 똑같이 세 개씩 있는 거라, 이게 지금.
근데 형태는 뭐냐면은 모이면은 쌓이면은 열십자가 되고 흩어지면 일이 돼요. 그러니까 합하면 십일이라 이게 지금. 그래서 열한 자로 천부경은 머리를 들게 된 게 아닌가. 그렇게 보는 거예요. 즉 모이고 요건 모인 거고 이건 흩어지는 거거든. 일이 세계 일이 모이고 흩어지는 그 이치를 갖다가 일러준 것이 천부, 천부, 천부다. 이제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럼 보세요. 이게 일, 이, 삼, 이제 숫자로 일, 이, 삼 그러는데 요거는 한 번 가른 거고 두 번 가른 거고 세 번 가른 거거든. 지금 이게 우리 사과 가른 비해서 알았잖아요. 반드시 세 번을 갈라야만이 내면에 대십자가가 보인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사과를 가르는 그 목적은 뭐냐면은 이 근본짜리 뭐든지 근본이란 게 있어요. 근본이 있기 때문에 그걸 뿌리라고 부르거든요. 뿌리가 있기 때문에 가지가 뻗어, 뻗고 열매가 맺히고 그런 거지, 이 뿌리가 없으면 아무것도 없어요. 이 뿌리를 일컬어서 일이라고 하는 거죠. 일. 그 일시, 그 일이 뿌리가 시작한 걸 일시라고 한 거고, 요게. 근데 요 일을 갖다가 숫자 일로만 자꾸 보니까 문제가 됐다 그랬잖아요. 요 일은 물론 숫자로 표현했지만은 중심에 있는 일, 일, 요걸 말한 거거든. 요거. 근데 요 속에는 세 개의 일이 한꺼번에 들어있더라 그랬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진짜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은 일이지만은 세 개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자, 한 번, 두 번, 세 번 갈랐으니까 삼석이지 이게. 자, 가르는 거는 한자로 석자로 써요. 이렇게. 쪼개 석자, 가로 석자. 이건 도끼근이라 했잖아요. 도끼로 나무를 가른다. 이제 그런 의미가 들어있다. 근데 분명히 세 번을 갈라요. 한 번 가르면은 선이 사실 선도 생기지가 않아. 그냥 면만 생기는 거지. 근데 이제 어쨌건 한 번 그 칼, 도끼나 칼을 갖다 한번 이렇게 가운데서 이렇게 갈랐잖아요. 그걸 일이라 그래서. 근데 일 가지고서는 저 일석이죠. 이게 한 번 갈랐으니까. 한 번 갈라, 한 번 갈라 가지고는 중심점이 생기지가 않는다는 거는 너무 빤한 사실이잖아요. 이게. 반드시 세 번을 갈라야 돼요. 근데 삼석이란 표현은 천부경에 나오지가 않아요. 일석, 삼극 이렇게만 나와. 이렇게만. 그러니까 대부분 천부경을 필요한 사람들이 삼석이란 용어 자체를 갖다가 감히 생각도 못해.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지금. 한 번 가르면 다 되는 줄 알아, 이게. 그러니까 이게 참 문제예요, 문제. 자, 근데, 예? 예. 예. 아무튼 세 번을 갈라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을 가르니까 중심의 내면의 중심점이 찍히더라. 즉, 일이 찍히더라. 근데 그 일은, 그 일이 시작했잖아요. 그 일은 뭐냐면은 일시했는데 무시일이다 그래요. 무시일. 무시일이란 말 자체가 뭐냐면 없다 그런 얘기잖아요. 뭐가 없느냐 그러니까 시일이 없다 그 얘기지. 시작한 일이 없다. 그러니까 일로 시작하지 않는다 그 말이잖아 이게 지금. 근데 이걸 전부 다 뭐냐면 일의 시작은 무에서 시작하는 일이다. 자, 일이 나서 일의 시작은 무에서 시작하는 일이다. 아주 그럴듯하게 풀이를 했어요. 근데 그게 문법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건 별 뜻이 없어요. 일의 시작, 예를 들어서 요 일시하고 일시를 일의 시작이라고 전부 다 그렇게 풀, 풀거든요. 근데 일의 시작이라고 하려면은 일지시 이렇게 해야 돼요. 갈지자가 들어갈 적에 일의 시작 이렇게 풀이하는 거지. 일시하면은 일의 시작이라고 풀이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갈지자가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그 차이가 큰 겁니다, 여러분. 자, 일시하면은 갈지자가 없는 거예요. 갈지자가 없다는 그 얘기는 뭐냐면은 한 시작이란 말이야, 이게. 일은 하나고 요건 시작이잖아요. 한 시작이라고 풀이를 해야 되는 거지. 일의 시작이라고, 일의 시작하고 한 시작하고 한번 그 뜻을 새겨보세요. 전혀 달라요, 지금요. 한 시작은 뭐냐면은 온전한 시작. 예를 들어서 일시 그래요. 일시하면은 한순간이란 말이잖아요. 똑같이 그런 얘기지, 이게. 근데 여기에다가 갈지자를 집어넣어봐, 이렇게. 일지시 하면 일의 때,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의 때, 일의 때, 일의 때.
그거하고 일시는 일시를 한때 그렇게 하는 거하고 일의 때하고 한때하고 같아요? 틀려요 이게? 그 뜻이 전혀 엉뚱, 엉뚱하잖아요. 일의 때 하면은 일만 가리킨 거라 그거는. 근데 한때 그러면은 일, 일의 때만 가리킨 게 아니고 그냥 동시에 이루어지는 거죠. 이런 표현이 굉장히 많아요. 한자에 보면은. 예를 들면은 일국 해봐요. 또 일지국 이렇게 봐요. 갈지자를 집어넣고 풀이한 거하고 그냥 안 넣고 풀이한 거하고 전혀 의, 의미가 달라요. 일지국은 뭐냐면 일의 나라 이렇게 돼요. 이거는 뭐예요? 한 나라. 이게 어떻게 뜻이 같아요? 그러니까 천부경의 천물의 일시 자체를 갖다가 전부 다 갈지자를 집어넣고서 풀이를 한다, 하다 보니까 누가 그랬는지 모르지만 맨 처음에 천부경을 풀이한 사람이 아마 그렇게 풀이했을 것 같아요. 보니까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서 그 후손들이, 그 후, 후인들이 전부 다 또 그렇게 풀이를 하게 된 게 아닌가. 난 그렇게 봐요, 지금요. 일지가 들어간 거하고 그냥 하는 거하고 천지 차이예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한 시작. 처음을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시는 처음을 말하잖아요. 한 처음. 그 태초를 말한 거지. 일의 시작을 가리킨 게 아니라 태초를 말한 거지. 모든 것의 시작을 가리킨 거지. 이게 어떤 특정한 하나만 가리킨 게 아니거든요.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맨 처음에 한 처음, 저 온전한 시작을 말한 건데, 한 처음에 온전한 시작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반드시 천일, 지일, 인일 이 세 개가 하나로 합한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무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시작한 일이 없다. 못을 박은 거예요, 지금요. 그래 놓고 그 다음에 일, 일, 무시 일 다음에 석상극이라고 써놨어요. 그걸 또 설명을 또 자상하게 해준 거예요. 이 일은 세 개다. 천일, 질, 인일. 세 개의 일이 있는 거지 하나로 시작하는, 시작하는 일은 없다.
얼마나 자상하게 그 짧, 짧은 문장 속에, 문장 속에다가 얼마나 자상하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자꾸만 일을, 일로 시작하지만은, 일로 시작하지만 시작은 없다. 아니, 지금 여기서 일시무시일이란 그 말 자체가 시작이 있다 없다 그 얘기를 한 게 아니잖아요. 시작한 일이 없다. 즉 일로 시작한 게 없다. 그 얘기를 한 거지. 즉 셋이 온전하게 합해서 할 적에 온전한 시작이다. 그 얘기를 한 거지. 시작이 있다 없다 그런 얘기를 한 게 아닌데 전혀 엉뚱하게 좀 풀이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첫 단추를 잘못 끼면은 나머지 단추는 보나마나 그 틀렸, 틀릴 수밖에 없잖아요. 이 얘기는 내가 많이 했는데 보다 더 자상하게, 요새 자상한 게 보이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린 거예요, 지금. 그래서 첫 단추부터 잘 끼워야 된다. 이제 그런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제 말씀드린 건데, 일석삼극이라고 이제 천부경에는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지만은 지금 우리가 알고 보니까 세 번을 갈라야 돼요. 반드시 삼석을 해야 돼요. 이게. 그럼 일석삼극을 갖다가 뭐라고 했냐면은 천일, 천일일은 일이고, 아, 천일은 일이고 지일은 이고 인일은 삼이다. 그러니까 한 번 가르면은, 즉 일이 벌어지면 그 얘기입니다. 일이 벌어지면은 세 개의 일이 되는데 그게 일, 이, 삼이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면 일석만 있는 게 아니라 삼극까지 있으니까 이제 이석이 있어야지. 이제 칼로 두 번째 가르면은 역시 그것도 삼극이 삼극으로 벌어지지. 한 번 가르면 무조건 삼극이 나오니까 이게. 근데 여기에 삼극하고 여기에 삼극이 합하니까 육극이 나올 수밖에 없죠. 요거는 셋으로 벌어지고 여기도 셋인데 합하니까 여섯 개가 나오는 거라. 이게. 그러니까 끝이 육이에요. 일석의 끝에 한 번 가르면 끝이 삼이지. 근데 두 번 가르면 삼 더하기 삼 하니까 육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여기는 뭐냐면 사, 오, 육이죠. 이렇게. 이건 간단한 게 뭐냐면은 여기 요 삼이라는 숫자는 요 두 개를 합한 거잖아요. 요것도 천이고 요건 지고 요건 인이라 그랬거든. 천과 지를 합한 게 사람이다. 즉 삼이란 사람은 하늘과 땅, 일과 일을 합한 존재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하늘에서 벌어지면은 삼으로 끝나버려. 더 이상 없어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제 수리를 공부할 적에 일, 이, 삼을 보면 무조건 하늘수다. 그거부터 선의까지 들어가야 돼요. 하늘을 상징하는, 상징하는 숫자다. 우선 그, 그거부터 흔들리면 안 된다. 그 얘기예요. 어떤 숫자에다가 일을 더해. 예를 들어서 구에다가 일을 더한다. 그럼 십이잖아요. 아, 그러면 하, 그 하늘의 근원을 더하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구는 뭐냐면 사람의 완성이잖아요. 이게. 이게 일석은 하늘을 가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석을 갖다 천석이라고 불러요. 하늘을 갈랐으니까 천석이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땅을 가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지석이야, 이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삼석이죠. 요건 인석이야. 그러니까 일석이라는 용어만 알아서는 안 되는 거고, 일석이 있으면 반드시 이석하고 삼석까지 벌어진다. 근데 일석은 천석이고, 이석은 지석이고, 삼석은 인석이다. 그런 거하고 전부 다 연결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천석은 일, 이, 삼으로 되고, 지석은 사, 오, 육으로 되고, 인석은 칠, 팔, 구로 된다. 어, 이건 당연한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일하고 일을 합한 게 삼인데, 삼을 갖다 여기에 더하는 거예요. 이제 삼 더하기 일. 일에다 삼을 더한 게 사고, 이에다가 삼을 더한 게 오고, 삼은 스스, 스스로 더하잖아요. 그러니까 육이 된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럼 여기도 또 삼을 더해야 돼. 여기다. 사에다 삼을 더하니까 칠이 되고, 오에다 삼을 더한 게 팔이 되고, 육에다 삼을 더한 게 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삼을 더한다는 그 자체가 어떤 의미라는 게 여기서 나오잖아요. 있잖아요. 삼은 합을 말하는 거예요. 음, 무슨 합이냐? 음양의 합이야, 이게 지금. 삼은 뭐냐? 정의를 내라라 하면 음양의 합이다. 천지의 합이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삼을 더한다는 말은 바로 음과 양을 합한, 합한 셈을.